암모니아 처음입니다.
자, 암모니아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즉 수돗물을 바로 받은 상황이라면 암모니아 수치는 0ppm이 나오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수돗물을 절반 정도, 그 다음에 빗물을 절반 정도 넣었고, 한 열흘 정도 방치하는 과정에서 이런저런 작은 동물들, 그러니까 이를테면 달팽이라든지 뭐 기타 뭐 나방류, 딱정벌레 이런 것들이 빠져 죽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소량의 극미량의 암모니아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시약, 첫 번째 시약의 뚜껑을 열고 약간 복잡합니다. 다음에 총 8방울을 집어넣습니다. 완전히 수직으로 세워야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8방울을 넣었고, 첫 번째 시약을 8방울 집어넣고 바로 연이어서 흔들지 않은 상태에서 두 번째 시약을 다시 똑같이 8방울 넣습니다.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병을 완전히 수직으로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떨어지는 방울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뚜껑을 꼭 닫고 5초간 열심히 흔드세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5초간 흔들고 다음은 그대로 5분 동안 기다립니다. 자, 이제 5분이 벌써 후루룩 지나갔습니다. 암모니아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십니까? 0ppm과 0.25ppm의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 네, 말씀드린 것처럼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즉 수돗물을 바로 채취했다면 0ppm이 나와야 되는데 현재는 0ppm은 분명히 아니고 약간 연두색, 초록색 빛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여기에서 지난 한 열흘 사이에 빠져 죽은 다양한 곤충들, 그리고 달팽이와 같은 동물들, 생물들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암모니아의 농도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